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세상 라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밴드에서 공구를 하는 아이긴 한데요. 어, 요즘 예쁘고 색감도 예쁘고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다육이를 몇 종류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음, 알록달록하고 좀 묵은 아이 중에 몇 아이를 좀 골랐고요. 그리고 또 어, 밴드에서 판매가 지금 완료가 돼서 오늘 택배에 나갈 아이들인데 그래도 예쁜 아이들 몇 가지 제가 소개를 좀 시켜드리고 신품 정도 소개 좀 시켜드릴게요. 음, 지금 화면에서 지금 보이는 아이가 성형이라는 아이예요. 제가 이거를 재배농가에서 가져온 아이인데 공수를 해온 아이인데요. 굉장히 달달달 지금 묵어 있어요. 요렇게 지금 너무 예쁘게 사랑스러운 빛깔로 지금 묵어 있거든요. 이거는 한두짜리예요. 이렇게 한두짜리 아이가 이렇게 사랑스럽고요. 이렇게 한두짜리 아이 제가 몇 아이 데려왔어요. 한두짜리는 이렇게 너무 사랑스럽죠. 음, 이렇게 핑크물, 핑크물이 정말 잘 들었네요. 이렇게 묵은 아이예요. 지금 막 데려온 어, 아가아가 한 아이들은 이런 색깔을 보여줄 수가 없죠. 이렇게 한두짜리는 이렇게 사랑스러운 요런 요런 빛깔 보여주는데 굉장히 예쁘죠. 저도 한눈에 뿅 하고 반했답니다. 그리고 이두짜리도 좀 데려왔는데요. 군생 아이들 이두짜리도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이렇게 대체적으로 다 이렇게 예뻐요. 그래서 지금 요 성형은 밴드에서 공구를 어제 했을 때, 어, 다 나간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임자가 있는 지금 아이들이에요. 필요하시면 제가 더 가져올 수가 있어요. 요 아이들은. 그래서 보여드립니다요. 어, 요 아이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사랑스럽죠? 저 성형이 있는데 이렇게 예쁜 빛깔의 아이들 보면은 또 데려오고 싶더라고요. 완전 핑크, 사랑스러운 핑크빛이에요. 오렌지 빛깔이 아니라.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철화도 제가 데려왔는데요. 이렇게 철화, 성형 철화 이렇게 예쁘게. 근데 요 아이가 지금 얼마나 보석처럼 예쁜 반짝반짝거리냐면요. 이렇게 요 아이도 지금 다 나갔어요. <laughs> 요 아이도 이렇게. 이 아이는 진짜 예쁘다. 약간 지퍼식으로 되어 있죠? 살짝 이렇게 풀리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철화가 풀리면 더 예쁠 것 같고, 물을 많이 주면 좀 풀리겠죠. 얘는 완전 따글따글해요. 이렇게 요런 아이들 제가 데려왔거든요. 어, 근데 정말 이 빛감이 묵은둥이라서 그런가 정말 아, 요 빛감이 말로 표현할 수가 없죠. 그쵸? 이것 보세요.
요런이 제가 완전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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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뿅, 뿅 반해서 안 데려올 수가 없죠. 공구를 안 할 수가 없죠. 이렇게 데려왔고요. 그다음 비욘세 무지개금도 가져왔거든요. 네. 짜자잔. 요렇게 너무 예뻐요. 비욘세 무지개금이. 그리고 얘는 살짝 프릴기가 있네요. 둥글둥글하지 않고 프릴프릴해서 더 사랑스러움이 있어요. 이렇게 색감도 예쁘고요. 너무 예쁘죠? 요 아이도 비욘세 무지개금도 제가 데려왔어요. 비욘세 무지개금은 지금 현재 어, 공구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비욘세 무지개금. 비욘세 무지개금은 제가 많이 데려왔거든요. 그리고 어, 신품종 록시라는 아이예요. 요 아이 너무 예쁘죠? 라인 보세요. 라인이 이렇게 사랑스럽게 다 예뻐요. 록시. 이것 보세요. 너무 예쁘죠? 라인이. 아, 난 저는, 저는 정말 이렇게 사랑스러운 아이들은 록시 같이 이렇게 라인이 예쁜 아이들은 저는 정말 좋아하거든요. 에키베리아 속이에요. 이렇게 너무 예뻐요. 요런 아이들은 또 착하기도 해요. 요런 로제트의 형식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은 착하기도 굉장히 착하답니다. 어, 풀분 한, 한 칠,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풀분이죠. 지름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되는 요런 풀분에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거든요. 요 아이도 지금 밴드에서 공구하고 있어요. 그냥 필요하신 분들은 밴드로 들어오셔가지고 댓글 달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어, 작년에 들여왔던 아이인데 핑크라니라는 아이거든요. 지금 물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요. 달달하게 익은 아이예요. 그래서 이렇게 소개해드리려고 지금 데리고 왔거든요. 이렇게 핑크라니. 핑크빛으로 정말 사랑스럽게 물이 많이 들었죠. 이렇게 피멍도 약간 들었고 어, 완전히 물들면은 이렇게 피멍 들면서 이렇게 물이 드네요. 이렇게 핑크라니. 핑크라니는 어, 지금 엑스플랜트나 이런 데서 구매하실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그때 신품종으로 나온 아이를 음, 제가 다, 다 가져왔거든요. <laughs> 사십 몇 개인가 오십 몇 개 되는 아이를 제가 아예 싹쓸이해서 가져왔기 때문에 지금 아마 엑스플랜트에 올려져 있는지는 모르겠네요. 근데 요렇게 지금 제가 달달하게 제가 익히고 있거든요. 그랬더니 정말 요렇게, 요렇게 예뻐졌어요. 사랑스럽게. 핑크라니도 필요하신 분들은 제 밴드에서 들어오셔서 댓글 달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옆으로 좀 이동 좀 해볼까요?
짜잔. <laughs> 어, 옛날에는 많이 있었는데 요즘은 조금 보기 어려운 여미월. 여미월 아이를 데려왔는데요. 여미월이 물이 들면 굉장히 빨갛빨갛하게 물이 들거든요. 요 아이 데려왔는데 어, 요즘 구할 수가 없어서 그런지 이미 품절이 되었답니다. 여미월이 이렇게 생겼어요. 물들면 빨갛게 물이 드네요. 여미월. 그리고 샴페인. 샴페인은 정말 일 세대 다육이라고 해도 음, 변함이 없죠. 근데 언제나 늘 사랑받는 아이예요. 이렇게 샴페인. 샴페인도 몇 아이 데려왔는데 데려올 때마다 이렇게 다 품절이 돼요. 이 아이는 좀 포트가 좀 크죠. 한 십이 센티미터가량, 십일 센티미터 가량 되는 지름 그런 아이, 제 주먹 크기의 이런 화분, 네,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는 아이, 작은 사이즈는 아니거든요. 이 아이도 꾸준히 찾아요. 샴페인 굉장히 착하고요. 음, 옆으로 또 이동 좀 해볼까요? 자, 아, 볼게요. 어, 제가 예전에 원종 배션을 키웠었는데요. 요즘은 워낙 환엽스러운 아이들 많이 찾죠. 그래서 이렇게 교배가 된 아이예요. 환엽스럽게 통통하니. 이렇게 배션이에요. 배션. 배션인데, 어, 사과 같아요. 보세요. 사과 같죠? 그래서 제가 이 배션을 어, 이번에 공구를 했는데 반응이 좀 좋았거든요. 이렇게 통통하고요. 빛감이 되게 사과같이 예쁘네요. 이렇게 통통해요. 음, 요즘 좋아하는 스타일로, 어, 변형이 좀 됐죠. 배션이에요. 배션. 예전에는 조금 에보니과처럼 길쭉한 입장을 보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달달달달 이렇게 익으니까 너무 예쁘죠? 배션. 이렇게 사과같이 예쁜 빛감에 통통하고 짧고 입장도 짧고 환엽스럽고 이렇게 됐네요. 약간 카이저하고 비슷하게 느낌이 그렇게 교배가 됐어요. 그래서 요즘 인기, 인기 있는 스타일로 요 배션도, 어, 공구 올렸는데 지금은 없어요. 어, 어쨌든 소개시켜 드리는 거니까. 얘는 골드 라벨 철화. 어, 골드 라벨인데 핑크 라벨처럼 이렇게 색감이 핑크핑크하네요. 철화기가 너무 훌륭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데려온 아이인데요. 요 아이도 제가 필요한 만큼만 데려왔거든요. 이렇게 나중에 또 제 밴드에서 공구를 하면은 하실 수 있으니까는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해 주세요. 구할 수 있으면 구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공구나, 어, 구할, 어, 요거를 필요하신 분들 댓글 달아주실 때는 제 밴드에 들어오셔가지고 댓글 좀 달아주세요. 골드 라벨 철화. 철화가 되게 예쁘고 훌륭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예쁘죠?
그리고 엘크온, 엘크온 데려왔는데요. 이렇게 엘크온도 가격도 착하고 좋더라고요. 엘크온도 이렇게 되게 짱짱하게 지금, 그리고 물이 들어가서 너무 예쁜 아이예요. 엘크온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엘크온 예쁘죠? 이렇게 예쁘죠? 엘크온 물 들어가죠? 이렇게 물 들어가는 엘크온. 그리고 저는 아직도 잘 구별이 안 가거든요. 여제예요. 여제. 여제인데 어, 황홀한 연꽃하고 좀 비슷해서 저는 사실 뭐가 여제고 뭐가 황홀한 연꽃인지 잘 모르겠어요. 혹자는 같다고 하는 하시는 분도 계시고, 조금 예쁘면 황홀한 연꽃으로, 아니면 기존의 여제로 이렇게 판매가 됐던 아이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라인이 너무 예쁘게 물 들어가요. 그리고 얘가 한 육 개월만 물, 물 들어가도 되게 예쁘거든요. 이렇게 여제도, 여제도 잘 구할 수가 없죠. 요즘은 또 여제라는 이름으로 유통되는 게 조금 없죠. 옛날 흔한 아이들이 요즘은 구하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살구미 임금. 살구미 임금은 조금이에요. 조금인데 제가 열두 개를 가져왔거든요. 요것도 한동안은 좀 구하기가 어렵네요. 그래서 이렇게. 예전에는 막 작년에는 굉장히 많이 쏟아져 나왔는데 지금은 잘 없네요. 근데 또, 어, 어떻게 또 쏟아져 나올지는 모르니깐요. 황홀, 요렇게 살구미 잉크. 가운데 로제트가 너무 사랑스럽죠? 핑크핑크. 쪼꼬미예요, 쪼꼬미. 쪼꼬미, 쪼꼬미. 이렇게 귀여운 쪼꼬미, 쪼꼬미. 너무 사랑스러워요. 맹글맹글하고요. 반딱반딱하니 빛이 나는 아이랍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어, 제 밴드에서 공구를 하는 아이들, 그리고 신품종 록시 뭐 이런 아이들 보여드렸어요. 눈요기 하시라고 그냥 보여드립니다. 왜냐면 요즘 워낙 이제 다육이가 쏟아져 나오거든요. <laughs> 그러니까는 이런 이런 다육이도 있다. 그리고 요렇게 비욘세 무지개금 같은 아이, 요 신품종 록시 요런 아이들, 핑크라니 요런 아이들도 있다. 눈요기 하시고요. 오늘 또, 어, 한여름 폭염 지나서 선선하죠. 비는 간혹 오지만 그래도 선선한 날씨에 행복하게 다육생활 하시길 바랄게요. 저는 그럼 이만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사랑합니다.